아들에게 늘 하는 말 중 하나, 네가 행복하게 벌차면 그걸로 됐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면 손웅정 씨는 언제 제일 행복하십니까?
네. 저는 아카데미 안에 제 조그마한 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운동할 때, 그 다음에 책 읽을 때, 아이들하고 운동장에서 같이 운동할 때, 이때가 가장 행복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감히 성공의 정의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. 근데 난 성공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. 왜? 부도 명예도 권력도 없는데 어려서부터 내가 하고 싶었던 그 축구를 난 지금까지 하고 있어. 그래서 난 성공한 사람이야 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.
손흥민 선수도 가장 좋아하는 축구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도 성공한 사람일까요?
아, 성공했다고 봐야죠. 예. 예. 자기가 좋아하는 거, 잘할 수 있는 거를 하고 있잖아요.
그럼 성공한 것이다.
그렇죠. 어려서부터 저도 흥민이도 꿈이 축구였으니까 지금 그 꿈길을 가고 있으니까 성공한 거죠.
저는 사실 최근에 이렇게 행복하십니까? 성공하셨습니까? 라는 질문에 이렇게 바로 대답하시는 분을 정말 오랜만에 뵀습니다.
또라이라서 그렇겠죠. <laughs>
<laughs> 아.